자, 계속해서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인공이 베드로입니다. 오순절날 성령 강림에서 배반자 베드로가 다시 이제 회개하고 돌아와서 쓰임받게 되었다. 역전, 반전에 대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 내용이 바로 케리그마라 하는 당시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복음 전한 내용의 핵심입니다. 그 내용의 핵심이 뭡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그분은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근데 그분은 부활하셨다. 그분을 하늘에 계신 성부 아버지께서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로 우편에 앉게 하시고, 그리고 그 예수님은 성령을 부어주셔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을 부어주어서 그렇게 능력을 나타내셨다. 자, 그 다음에 이런 내용이 케리그마인데 오늘 핵심의 내용이 뭘까요? 예수는 누구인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아. 자, 첫째, 예수는 누구인가가 베드로의 고민이었어요. 베드로가 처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은혜 받고 따라왔습니다. 그물을 버리고 고기를 버리고 배도 버리고 갈릴리 바다에서 따라왔는데, 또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따르다 보니까 희한한 분이야. 귀신을 쫓고 병자를 고치고 뭐 예언과 모든 사역을 때 이것은 너무나 보통 사람과는 달라, 비범해. 그렇다면 선지자인가? 과거에 하나님의 예언자들은 그럴 수 있다고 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분인가? 뭐 그 정도에서 머물렀을 거예요. 결정적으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마지막에는 배반, 저주하면서 부인하고 도망갔잖아요. 예. 그때까지만 해도 베드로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누군가가 정립이 되지 않았어요. 오늘날 이것은 우리의 바로 문제입니다. 우리 속에 예수님이 누군가가 정립이 안 되어 있으면 신앙생활은 흔들립니다. 오늘 내가 서울에 국도 집회하고 왔는데 거기 어떤 분의 남편이 안수 집사님이야. 근데 교회에서 좀 시험 들어가지고 교회를 안 나간대. 내가 그랬어요. 그분은 원래부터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안수 집사는 이제 장로 어, 후보 아닙니까? 적어도 교회에서 굉장히 이분은 모든 면에서 모범이 돼야 되고, 적어도 신앙, 적어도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신앙 고백이 이게 정립, 확립돼 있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시험에 들어서 내가 이 교회를 안 나가고 다른 교회를 나갈 수는 있어요. 그죠? 그러나 아예 교회를 안 나간다. 안수 집사가 꽝. 예, 또 아무것도 없다 그 뜻이에요, 여러분요. 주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 신앙의 고백, 구주의 고백, 영생과 천국에 대한 확신 다 꽝입니다. 어, 아마도 이분은 어떤 이유 때문에 교회 나갔을 것이고, 분위기에 의해서 나갔을 것이고, 또 착, 착하긴 하니까 뭐 능, 뭐 다른 뭐 배경은 괜찮으니까 뭐 안수가, 안수 집사가 됐겠지, 그죠? 그러나 그 속에 정말 주님에 대한 고백은 없었던 사람일 저는 그렇게 판단이 듭니다. 어.
그래서 딱, 딱, 딱 선포했어요. 그분 원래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부인들 보면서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직분자들이 정말 그런 고백, 신앙의 고백, 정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여기 우리가 이 말씀에서 베드로가 베드로 자신도 흔들렸다 그러니까 도망갔잖아요. 근데 성령을 받고 영의 눈으로 보니까 예수님이 하신 모든 것들이 이제 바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와 착착착 맞아떨어지고 연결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한 설교가 유창한 설교입니다. 원래 보통 베드로는 어부, 뭐 무식한 사람이라고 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나 베드로 전후서도 보면은 정말 그 필체가 화려하고요. 여기도 보면은 구약을 꿰뚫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누가 연결시켜? 다윗과 연결시켜. 다윗. 다윗이 예언자라는 거 보면 선지자라는 거예요. 물론 다윗은 왕의 기름 부음, 제사장의 기름 부음, 선지자의 기름을 받았잖아요. 근데 다윗의 시편에 보면은요, 이 편, 이십이 편, 뭐 여기 또 가장 백십 편 여기 보면은요 희한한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이 그 몇천 년 전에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계시를 받아서 시를 썼어. 자, 시편 이십이 편은 유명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돌아가시잖아요. 거기에 그 시편 이십이 편을 바로 인용한 말씀입니다. 그 예언이 내가 나에 대한 예언이라고 예수님께서 그걸 이루시는 것이 십자가에서. 그것을 이미 알고 다윗은 거기다 적어놨어요. 더욱이 시편 백십 편은요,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기를, 주가 두 번 나옵니다. 근데 원어에 보면은 주께서 그는 야훼로 되어 있어요. 야훼, 여호와. 두 번째는 my Lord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호와 주와 내 흔히 말하는 아도나이 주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의 주가. 이게 뭐냐는 거야. 시편에 나와 있어. 이게 뭐냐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내 주께, 이 주는 바로 예수님을 가리킨다 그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헷갈리는 게 있어요. 예수님은 항상 예언자들이 성경에 기록되기를 다윗의 후손으로 와야 돼요. 특히 이사야 십일 편에 보면 이새의 뿌리상 가지가 나오고 싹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 구약의 사상이고, 그래서 베들레헴 다윗의 고향에 태어나 전부 다윗과 연결돼. 마태복음 일 장 일 장 일 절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래서 다윗과 연결시켜놨어. 십사 명씩 끄는 것도 십사가 데이, 그 다윗이라는 히브리 글자 세 글자의 게마트리아 합산이라고 했어요. 어, 삼 대씩 끄는 것은 다윗의 글자가 세 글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에서 모든 왕에게 왕자를 안 붙였지만 오직 다윗에게만 왕자를 붙였다고 말했어요. 이것은 전부 다 예수님이 다윗과 연결되어 있다. 그게 바로 구약의 예언이고 구약의 핵심입니다. 다윗이 후손으로. 근데 어떻게 후손이 높을 수가 있어? 그것을 바로 시편 백십 편에서 다윗이 이미 후손은 후손이지만 나를 통해서 왔을 뿐이지 이분의 본질은 누구라고요? 메시아다.
그것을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지금 베드로가 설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유식해요, 무식해요? 네? 이것은 자기의 궁금증입니다. 자기 마음속에 있던 question mark예요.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인간인데 이게 따라다니면서 봤겠지. 예수님이 가까이서 봤으니까 아이 밥 먹는 거라든가 화장실 가는 거라든가 똑같아 우리하고. 에? 눈도 두 개, 코도 하나, 뭐 입도 하나 똑같아. 사람 똑같아. 아 근데 능력은 완전히 달라. 말씀 전할 때 그 권세가 완전히 달라. 이건 뭐냐는 거예요. 한 사람 안에 신성과 인성이 함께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인간의 모습을 보면 똑 인간입니다. 전에 말씀드렸죠. 예수님은 과연 아름다운 아가씨를 보면 마음속에서 사랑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었을까? 백 퍼센트 들어야 바로 완전한 인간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없으면 결격사유면 인간이 못 되는 거예요. 이것은. 로봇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렇죠? 이게 굉장히 우리 뭐 이 얘기 생각을 안 하는 사람들, 묵상을 안 해보는 사람은 별 의미가 없는 얘기지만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어, 이렇게 정체성에 대해서 어, 묵상을 할 때는 여기 중요한 내용이에요, 사실은. 그러면서 신성이 여기 함께. 어, 그래서 예수님이 나온 말씀이 권세 있고 음양은 귀신이 떠나가고 질병은 치료하더라 그런 얘기죠. 이게 같이 예수님 안에 있는 신성과 인성이 하나님 같이 있는 이것에 대한 정체, 예수님 정체성에 대한 혼란이 있었어요. 사람으로 봐야 되냐, 선지자라고 봐라, 선지자라고 하더냐, 어, 누구라고 하더냐 이거죠. 뭘로? 베드로는 날 뭘로 보느냐? 마태복음 십육 장에 뭐라고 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때까지도 뭔가 보는 것처럼 보였는데 도망갔을 때 보니까 그게 진짜 믿음이 아니야. 그죠? 물론 육적인 약, 약함이겠지만은 여기서는 성령 받고 목숨을 걸고 확실히 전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정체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 온다는 뜻이 뭔가를 지금 밝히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탁탁탁 인용해서 어, 굉장히 이는 베드로가 똑똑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자, 이것이 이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성경에서는 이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어? 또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다. 이것도 마찬가지. 부름으로 구원받는다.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 이런 말씀들이. 자, 이것이 바로 이제 뭡니까? 구약의 율법과 신약의 은혜로 구원받는 어떤 비밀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뭡니까? 율법을 실천함으로써 행위의 종교죠. 그러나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에 대한 제물에 대한 해석을 제대로 했다. 그 뜻이지, 베드로가. 어? 어. 자, 신약에서 메시아가 우리 죄를 대신 지고 돌아가심으로써 우리가 그분을 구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그 죄값을 치르게 함으로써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게 지금 이제 정립됐다. 구원론이 정립된 거예요, 베드로가. 아, 예수님을 부르기만 하면, 그분께 돌아가기만 하면, 아버지께 돌아가서 내 죄를 대신 지시고 그분이 돌아가셨습니다. 고백하면은 어떻게? 구원받는다. 죄 용서 받는다. 구약의 행위의 종교 이제 더 나아가서 은혜의 종교로 바뀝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그 요한복음 일 장에서도 포도주도 처음 포도주보다 더 맛있는 포도주가 나왔다는 것이죠. 그죠? 맛없는 포도주는 구약의 율법입니다. 맛있는 포도주는 바로 신약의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걸 베드로가 제대로 이제 알았다 이거야. 이름만 부르면 구원받는다. 할렐루야. 그러려면 확실히 돌아가시자 십자가에서. 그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돌아가셔서 그대로 썩어버리면 안 돼. 부활하셔야 신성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분은 부활하셨습니다. 그게 초대교회 사도들의 케리그마를 하는 복음 전도할 때, 설교할 때 내용의 핵심이에요.
아멘.
그걸 막 전하고 다닌 거예요. 아멘.
아멘.
네. 자, 오늘 이거 그냥 가볍게 들으려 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 신앙 고백이네. 이거 어디 나오는 거예요? 사도신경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이게 사도신경의 핵심이에요, 여러분요.
아멘.
뭘 믿느냐 이거예요. 근데 오늘날 이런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흔들려. 그럼 어떻게 봐? 인간으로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뭐 혁명가 기질, 사회사업가, 개혁가, 어? 종교적인 랍비, 뭐 여러 가지 이것만 바라봐요. 뭐 윤리 실천가, 뭐 이렇게. 어, 그러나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건 우리의 스승으로서 당연히 배워야 될 좋은 아름다운 그분의 가르침이요, 또 행적이요, 뭐 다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신성을 빼버리면요, 한마디로 뭐 없는 뭐 안고 없는 찐빵과 마찬가지입니다. 신성이 없으면 내가 그분을 닮아가려고 스승으로 내가 존경하는 건 좋습니다만 신앙의 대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석가나 공자나 똑같은 인간이 되고 말아요. 어. 그래서 여기서 분명히 베드로는 성령을 받고 오순절날 확신에 거하면서, 어, 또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확신에 거하면서 드디어 이런 신앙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자, 삼십삼 절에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시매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너희 보고 듣는 게 뭐냐 이거야. 내가 지금 변화된 걸 보라 이거야. 내가 지금 새술에 취했냐? 이 앞에 나오는 얘기죠. 지금 정오 세 시, 뭐, 뭐라고 그랬어요? 세 시인데, 어, 세 시면은 이쪽 쌤 아홉 시다. 아홉 시인데 내가 무슨 수, 오전에, 오전 술에 취했겠냐? 이게 바로 성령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성령을 저 요한복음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아버지께서 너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낸다고 했잖아요. 이걸 예수님께서 약속하시고 우리에게 부어줬다는 거예요.
아멘.
자, 그렇다면은 이것이 다 전부 뭐 구약과 연결됩니다. 아, 구약과 연결돼. 그래서 요엘서 이 장 십팔 절을 인용했잖아요. 남종과 여종에게 젊은이나 늙은이나 내 신을 부어준다는 말씀이잖아요. 신을 부어준다는 개념. 이것이 어디 또 나와요? 이사야 육십일 장에 나옵니다. 아, 내 신을 부어서 이렇게.
그래서 뭐 파송한다고 해서 파송. 어. 자, 이 개념을 바, 이제 베드로가 갖다 쓰면서 예수님이 바로 구약과 연결된 정통성을 이야기해요. 내가 말씀드렸죠. 오순절 성령 강림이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다고 하면은 이것은 구약, 구약의 저 사천 년 유대교와는 거리가 멀고 새로운 종교가 탄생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바로 유대교의 핵심 센터인 예루살렘 성전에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고 거기에 당시 사이비라고 알려졌던 예수님 제자들이 기도하다가 그 많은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다 제껴놓고 바로 누구에게? 예수님 제자들에게, 그 갈릴리 좀 촌스러운 어부들에게 팍 불 줬다는 것은 구약 사천 년의 정통성이 바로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흘러가고 있다는 말이에요. 아멘. 이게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예. 다윗 후손도 마찬가지다. 정통성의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뭐라고 말씀하냐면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육을 가진 바로 예수님이 메시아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한다는 뜻이에요. 자, 이것은 이제 누구에게 또 연결됩니까? 베드로 자신에게 연결됩니다. 나중에 베드로가 죽은 자를 살리고 병자를 고치지 않습니까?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똑같은 원리예요. 육을 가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성령을 부어주면 우리에게서 뭐가? 신적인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구약의 모세는 신이란 대접을 받아요. 신이다. 어. 신으로 숭앙을 받아요. 근데 모세는 내가 신이 아니라고 이제 겸손하지만은, 아, 애굽에 가서도 신이 아니냐 이렇게 대접을 받아요. 왜? 신적인 권능을 나타내니까. 똑같은 일이 신약에서 이루어집니다. 바울도 그랬고 누구요? 베드로 마찬가지예요. 바울 보고도 아, 신이 내렸다고 그러잖아요. 강림했다고. 뭐 스스 뭐 무슨 신. 예. 자, 그게 여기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예수님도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지만 사람으로 태어나셨다. 거기에 하나님의 신을 성령을 부어주니까 신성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베드로 자신도 그런 사역을 하게 되었더라. 그러면 베드로만 그렇게 해요? 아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을 부어주시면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수많은 사람이 예언할 때 뭐 어떻게 알고 예언하겠어요? 어? 그 사람 어떻게 알고 예언하겠냐고. 어. 뭐 이런, 뭐 자기 뭐 가족들 이름만 가지고 예언 부탁하는데 어떻게 알겠냐고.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 성령께서, 그죠? 예. 그런 세계가 있다는 거 아셔야 돼요. 이번에 제가 이제 서울 집회할 때 밥 먹으러 갔어요. 어떤 분이 이제 자기 아들이 무슨 사업을 한다고 해서 밥을 돈을 주면서 가서 좀 이렇게 격려해주고 그 식사를 하시라고 해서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어떤 그 아들에게 좋은 예언이 나갔어요. 앞으로 거부의 그런 축복을 주신다. 아, 가서 이제 그 종업원만 있더라고. 종업원에게 이 집 사장에게 앞으로 그런 큰 축복이 임할 거라고 내가 예언했어. 뭐 속도 모르겠지 자기들은. 이미 이제 예언이 나왔기 때문에 거짓말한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자매가 있어. 자매를 전도하려고 기도했더니 아, 착하다고 그래요. 어우, 자매는 착하다고 하나님 그러신다. 나는 예언자인데 그러면서 내 예언한 것들 뭐 탄핵 다 얘기하면서 어, 얘기해주고, 당신은 자매는 가르치는 그런 능력이 있다고. 그리고 뭐 하고 있냐니까 대학을 안 다니는 거. 지금 종업원을 일하는 거고 학생 춤을 춘대. 댄스, 댄스 있죠? 그 춤만 추어 그랬는가 봐. 공부를 안 하고. 그 자매는 반드시 전문대로 가라고. 전공할 수 있는 전문대 가서 자격증을 따면 앞으로 분명히 강, 티처 강사가 될 수 있다. 예. 그리고 저는 뭐 설, 설명 잘 못, 못하는데, 아니, 내가 말 잘하더라고. 벌써 입술이 얇아가지고 말 잘하게 생겼어. 가장 좋은 것은 인상이 좋아. 밝아. 어. 그래서 참 장점이 참 인상이 밝다고. 남의 호감을 주는 얼굴이라고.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하면은 자격증 따면 반드시 가르치는 게 될 거라고. 크, 그때 기분이 좋은 거 봐요. 먹고 나오는데 목사님 교회 어디 있어요? <laughs> 묻더라고. 그래서 내가 우리 교회는 구리에 있다고 하고 제가 부흥한 교회 그 목사님 명함을 주었어요. 근데 아니 제가 뭘, <laughs> 뭘 알아서 뭐 가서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번에 가서 느끼는 것은 아, 예언적인 능력 전도할 때는 칭찬해줘야 되겠구나. 제가 여러분 옛날에 능력 전도하고 여기 저 공원에 어디요? 공원에 가서 전도하다가 곧이곧대로 예언했다가요. 사람들이 나를 무슨 뭐, 뭐 보듯이 하고 다 도망가 버리더라고. <laughs> 그리고 식당에 갔는데 성령께서 말씀하셔서 장사가 안 된다고 그러시다고 그래서 사장님 장사가 좀 안 되시죠? 그랬더니 누구세요? 어? 누군데 재수없게 <laughs> 그러라고 성경책 들고 왔는데도 진짜 재밌는 건 한 삼 개월 뒤에 그 가게 문 닫았더라니까. <laughs> 그런데 그때 아, 능력전도 힘들어 이거. 등치 큰 남자가 힘들, 힘들더라고. 근데 오늘 이번에는 아, 칭찬해주니까 어, 아, 좋게 받아들이더라고. 그래서 새로운 어떤 방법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어떻게 하냐 이게 성령을 부어줘서 하는 거 아닙니까? 어?
아멘.
어. 성령을 부어주어서 할렐루야.
아멘.
어. 이십 몇 년간 제가 예언하고 다니면서 진짜 수, 뭐 얼마나 될까 하다 세어보진 않았습니다만은 정말 이름만 가지고 다 예언해주고 어. 어떻게 가능할까? 오늘 이 비밀을 말씀하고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줘 할렐루야. 그 다음에 베드로가 하는 조건을 얘기합니다. 뭐라고? 너희가 먼저 회개하면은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자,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이 이걸 교도, 무슨 교리처럼, 어? 교도처럼, 아니면 뭐야, 예 없이 요 말씀만 가지고 성령을 회개하지 않은 것 받아 이렇게 강조하는 사람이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이것을 강조한 말씀이지 이것만 진리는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그래요. 회개해야 성령 받지, 회개하지 않으면 성령 못 받아 이런 사람이 있어요. 천만의 만만의 말씀. 그럼 바울은 회개하고 받았습니까? 어? 바울은 회개하고 지금 찾아오셨어요? 어? 그러니까 하나하나 둘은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 어. 이 베드로가 여기서 강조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 십자가 못 박아 죽었기 때문에, 죽였기 때문에 그걸 강조한 말씀이죠. 모두에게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요. 급할 때 하나님께서 먼저 성령을 부어주셔, 신을 부어주셔, 영적 체험을 먼저 주셔. 그 다음에 회개해야죠. 그래 안 그래요?
아멘.
근데 특히 목사님들이나 보면 한 말씀이 붙잡혀가지고 그게 막 진리는 것처럼 막 이단처럼 유기는 사람이 많아요. 성령도 말이죠. 어떤 내가 몇 사람 집단은 좀 성령 좀 안다는 분들인데 막 성령이 임하면 평강이 임하고 막 그런다고 그것만 딱 듣고 알고 있어. 성경에 어디 그렇게 되어 성경이 성령이 임하면 벌벌 떨었다고 되어 있고 이상했다고 되어 있고 어리둥절했다고 되어 있고 여러 가지 현상이 있잖아요. 그걸 모르고 있어. 누가 말하면 그거 하나 딸랑 들어가지고 성령이 임하면 마음이 평강이 임하고 어 그렇죠. 뭘 불안이 임합니까? 이래. 여보시오. 성경에 하나님이 신이 임하면은 불안하고 떨었다는 말씀이 열 군데 나와. 어, 그분한테 되게 혼났죠. 어디 읽어보라고. 다니엘 십 장 읽어보라고 되게 혼냈어요. 그리고 이걸 단편적인 말씀에 붙잡히면 안 됩니다. 급할 때는 회개를 먼저 시키고 할렐루야.
아멘.
에? 어떨 때는 또 성령이 먼저 부어주시고 회개케 하고. 아멘. 요거는 그 상황에 맞춰서 베드로가 한 말이에요. 자, 그러면 또 이건 있어요. 그럼 회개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냐? 그건 맞습니다. 아멘. 어. 자, 성령 받았어. 회개가 없어. 어떤 사람은? 회개해야 되는데 안 해. 성령 안에서 자신을 돌아봐야 돼. 성령을 쫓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쫓아가는 그런 노력을 하지 않아. 쫓아간다는 건 뭡니까? 첫 번째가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 문제를 알아야 내가 고칠 거 아닙니까? 그래 안 그래요? 그런 사람은 백 퍼센트 교만의 영이 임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양심 역사가 반드시 있습니다. 회개치 않으면요, 교만해서 절대 쓸 수가 없어요. 저도 교만하잖아요. 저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믿는 거 확실한 거에 대해서는 확실히 전하니까 교만하게 보여. 그래 안 그래요? <laughs> 우리는 중간선은 없어. 기면 기면 아니면 아니면 그 선포하지 뭐 그랬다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설교 하지 않잖아요. 어, 좀 과감하게 막 언어도 사용하고 그러잖아요. 나하고 교만한 사람이 많아. 근데 날 좀 모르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뭔가 공부하고 배운 데서 저만큼 겸손한 사람이 있습니까?
나는 집사한테도 배우고 오만 사람한테 배우고, 누가 대화하다가도 내 모르는 걸 얘기하면 나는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꼭 그 사람을 들으려고 하지. 그걸 뭘 몰라서 하는 얘기야. 진짜. 내가 믿는 거에 대해서는 확실히 저는 교만하게 보일 뿐이죠. 절대 배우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저는 겸손한 자세로 배우려고 합니다. 수많은 사람을 찾아가기도 하고, 어, 그래서 나보다 뭔가 이렇게 새로운 얘기를 하면 나는 절대 내 말 하려고 하지 않아요. 어, 새롭습니다. 또 칭찬도 해드리고. 네? 이거, 이거 겸손한 겁니다. 이거 교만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요. 배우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겸손합니다, 여러분. 근데 회개하지 않으면요, 자신을 내가 돌아보지 않으면요, 자기가 최고요, 뭐 잘났고 똑똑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회개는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반드시 또 여기는 유대인들이 지금 사실은 큰 죄를 지었잖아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못 박아 죽였지 않습니까? 회개해야 돼, 안 해야 돼? 어? 회개해야 돼, 안 해야 돼? 가끔 보면은 제 주위에 아는 사람이 이제 이런 사람이 있어요. 어떤 실수를 했어요. 근데 회개하지 않고 서, 슬쩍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하면 될 텐데 그 말을 안 해. 마음이 풀리진 않아. 사귀고 싶지도 않고 대하고 싶지도 않고. 그게 그렇게 어렵나? 나는 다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 그냥 미안해서 한마디만. 근데 그걸 애들로 자꾸 한번 연말에 전화가 왔어. 자기는 미안해 전화한 건데 그 미안한 말을 못해. 아, 연말도 되고 어? 전화 드렸습니다. 내 속으로, 아니 내가 무슨 뭐 거래처 사장이야 나한테 연말에 전화 오게? 아니 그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하면 될 텐데 만나고 싶지가 않아. 내 인생 이제 살아보니까 그런 사람 만나서 별 도움도 안 돼. 그 한마디 마음 풀 텐데. 어? 나한테 뭐 크게 잘못했거든. 어. 내가 도와주고 그런 사람인데. 어. 그래서 회개라든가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하더라고요. 얘기예요. 사실은 모든 게 인성의 문제입니다. 그래 안 그래? 죄를 지었으면 인정해야 될 거 아니냐고. 지금도 박근혜 대통령, 뭐 전 대통령 사면 얘기가 나오는데 백성들의 마음에 국민들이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 잘못했다고 인정을 하잖아요. 끝까지 잘했다는데 뭐 자기가 뭐. 용서할 마음이 생기겠냐고 여러분요. 나도 백 번 용서하고 싶어. 불쌍해 죽겠어. 그래 안 그래요? <laughs> 아버지 어머니 비참하게 죽었지. 대통령은 되지 말아야 할 사람이 되어가지고 여러 사람 힘들게 하고, 어? 진짜 그 사람은 저 뭐야 저 슈퍼가게 주인도 못할 사람이야 내가 볼 때. 한 나라를 운영할 만한 그릇이 못 되는 사람인데 그냥 떠밀려가지고 된 사람인데 어리석은 백성이 찍어서 된 거 아니에요, 여러분요? 그때 백성이 죄입니다. 그 찍은 손가락들도 문제죠. 근데 그러나 불쌍해 사실은, 그죠? 음. 그래서 자기가 좀 미안, 잘못했다고 한마디 하면 백성이 아마 내가 칠십, 팔십 퍼센트 갖다 사면해주라고 그럴 거야. 그래 안 그래요? 눈복하신 적이 있어서 뭐 그렇게 이 대통령 쫓겨나고 다 그 내가 볼 때는 벌도 이제 받을 만큼 받았잖아요. 그 명예 다 실추되고 자기 아버님 영광 다 가리고 그랬으니까. 근데 절대 그냥 잘못했다고 안 하니까 용서해주고 싶은 마음이 없어. 에라이 이 고집대로 한번 더 살아라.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야. 여러분 회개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성령을 받고 인성의 변화가 있어야 돼. 잘못한 걸 인정해야 돼.
아멘.
지식도 잘못하면 고쳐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게 진정한 성령의 열매지. 우기고 고집 피우고 교만하고 그 성령 받았다고 능력을 나타내. 이런 사람 백 퍼센트 사이비로 갑니다. 사이비로 가요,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정말 핵심되는 말씀들을 우리 잘 성령에 사로잡혀가지고 설교의 말씀을 주셔서 이게 바로 초대교회의 바로 메시지 핵심이었어요. 설교 핵심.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십시다. 그러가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성령이 잡힌 받은